いやー、青春だねー。何？
음, 요렇게인데.
どうすればいい？
어.
人定を維持しながら。よいしょー。くらえポーン。見かけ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확실히 무츠키가 세기는 하네. 음.
覚悟してね。めんどくさい。
支援射撃開始。
させてあげるからね。ありがとう。
ターゲット、設定完了。
あら、ありがとう。そろそろ諦めてね。
아, 조금 세다.
問題はマスオ、めんどくさい。
어, 좀 세졌네요, 확실히. 좋아요. 음, 아, 진작 키우고 그냥 진작 할걸. <clears throat> 수히나를 진작 올릴걸. 데미지가 다르네.
支援射撃開始。くらえポーン。面白い。
어, 이거 왜 안 터졌냐? 아, 잠깐만. 아, 뭐, 저 정도는 상관없죠. 음, 저 정도는 괜찮지. 이십 초 정도 남았죠? 어, 야, 깨겠는데, 이거?
あなたの狙いは開始、すべて把握しました。
과연 깨는 것인가? 사거리가. 야, 잠깐만. 야, 시로코 빨리 와봐라. 야, 시로코. 야, 니가 왜 안 오냐?
市民攻撃。ターゲットの直撃、成功。また。
보스 어딨어? 보스 어딨어? 보스 죽었어?
熱中症。
보스 죽었네? 끝났다. 아, 깼다, 씨.
面白い。
아, 힘들었네, 씨.
戦術の勝利だ。
아이고, 다 살고, 삼별 만들고, 다 끝났네요. 음. 아, 드디어 끝났다. 오! 오 초, 오 초 남겼네, 오 초? 음. 고생하셨습니다. 루시에님도 고생하셨어요. 음. 아, 결국 깼어요. 역시 수히나 그냥 올리니까 그냥 깨지네요.
いやー、青春だねー。
음. 아, 진짜 수히나 올려야 된다니까, 진짜. 아, 사성에 이 정도 돼야.